힘들더라도 그냥 확 밀어야 되겠다.
잘라, 잘라지도 않을 텐데 뭐.
안녕하세요. 해수인TV 해수인 부인입니다. 이 친구 이름은 피카소 트리거인데요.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. 큰 수조로 옮겨주려고 물맞댐을 하고 있는데 아, 너무 귀여워서 한번 만져줬어요.
트리거 이뻐.
음. <laughs> 쳐다봐.
<laughs> 어, 겁도 없어.
겁도 없어. 그냥 어 누워 어.
원래 도망갔는데 겁도 없어.
이 친구는 단독 사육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넓게 쓰라고 사십오 큐브를 마련해줬습니다.
<laughs> 쳐다보는 눈 돌아가 봐. 넓지 넓어. 아이고.
이때까지만 해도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. 트리거가 출수구 배관에 껴있더라고요. 너무 당황해서 살려야겠다는 마음에 출수구 배관에 껴있는 모습과 물 퍼내고 배관 분리하는 영상을 찍을 정신이 없었습니다. 수조에서 배관이 빠지지 않아서 거의 한 시간 동안 사투를 벌인 것 같아요. 그래도 다행히 수조에서 배관은 빠졌는데 아, 트리거가 꽉 찡겨서 빠지지 않더라고요. 거의 포기할 때쯤 카메라를 켰습니다.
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와.
어떻게 이렇게 꼈지?
어, 진짜 미치겠다. 어떻게 꼈어 이렇게.
아니면 놔둬 볼까? 얘가 빠져나오게? 얘가 머리로 저거 할 수도 있는 거니까.
어.
아닐까?
뭐 저기 할 내가 막대 같은 거 없나?
막대?
응.
그 벤치로 이거 또 있어? 배관?
배관?
어.
음. 배관? 어 있어.
그러면 벤치로 눌러가지고 이렇게 좀 구부려서 나와서.
일단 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. 어 나왔다. 뭐 돌리니까 나왔어. 일단.
아,
어.
와, 다행히 나왔습니다. 그 당시 할 수만 있다면 정말 일일구 부르고 싶었어요. 하늘과 바다에 있는 모든 신들께 감사드립니다.
아 비켜봐. 손 쳐봐.
부추 안 돼.
안 돼.
부추 나와 일로.
어. 네, 죽을 뻔했습니다.
아이고, 죽을 뻔했어요. 아유, 이제 막아줘야 되겠다. 어, 이렇게 잘랐습니다, 루바망을.
네.
원래는 출수구를 항상 신경 써서 막아줬는데 이날은 희한하게 신경을 못 썼습니다. 어, 한 번의 실수로 용군 갈 뻔했네요. 트리거야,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꽃길만 걷자. 알았지?